실패자를 쓰시는 하나님이세요. 그 영광을 여러분도 보셔야 돼요. 혹시 여러분 중에 여러분의 삶의 영역 속에 큰 실패의 아픔이 있는 분 있습니까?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. 여러분, 과거로 돌아갈 필요 없어요. 지금부터 실패자를 오히려 더 놀랍게 쓰시는 주님을 믿으시면 돼요. 정말 주님 바라보고, 주님, 제가 가정에서 이런 실패가 있습니다. 제 삶에서 이런 실패가 있습니다. 이걸 주님께 드립니다. 주님, 저를 이제부터 주님의 증인으로 써주세요. 제 실패를 사람들이 다 압니다. 그런 저를 쓰세요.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도 그런 마음이신 분, 일어나서 우리 기도합시다. 하나님, 제 실패를 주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손에 쓰시기를 원합니다. 가족에게, 내 주변 사람에게, 교회에 하나님 저를 사용하세요. 실패자를 만나 주시고 놀랍게 변화시키시는 주님의 증인으로 저를 사용해 주세요.